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사과하겠습니다. 너무 영상 안 올려서 죄송 <laughs> 죄송하다고요. 아니, 제가 막상 찍으려고 해도 시간이 없어요. 어, 뭐야 저거. 찍으려고 해도 시간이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냥 사과문 일단 한번 받고 이거 한번 카트 탄 다음에 에, 예, 원래 본게임 하러 가시죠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제가 무명이긴 한데 그래도 뭐 할까요? 버스 하겠습니다. 버스. 예, 먼저 했었어가지고 이거를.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. 오케이! 가자, 가자. 일 인칭으로 갈게요. 예, 뻥입니다. 아니, 아니, 에, 왜? 에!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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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죄송해요! 가자! 에? 아니, 벌써? 아닌데. 헉! 위에서 뭔 일이 일어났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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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! 오케이. 일 인칭으로 하는 게 더 낫겠다. 오케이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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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브레이크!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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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 어, 됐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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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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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바로 본 게임으로 넘어갈까요? 조금만 한 다음에. 오케이, 그렇게 합시다. 이후, 이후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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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일로 가기 싫어. 일로, 일로 가기 싫어. 일로 가기 싫다고! 일로 가기 싫다고! 아! 어, 음, 음? 오. 나이스. 갑시다. 음, 저거 안 되던데, 나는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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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아, 왜 브레이크가 안 눌려? 아이, 아이, 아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아이, 아, 아, 오호, 예.
아, 브레이크 유지, 브레이크 유지, 브레이크, 브레이크! 어, 응? 살았다. 이게 뭐라고, 공어라고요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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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버리는 클래스. 여, 여기쯤에서 꺾어. 저희, 저희 반 내일 합동체육 하거든요. 삼 반이랑 하는데 화이팅 좀 해주세요. 왜냐면 저희 반 자꾸 지고 있어요. 아, 너무 못해요. 저희 반이. 유유유유. 축구에는 그런 게 없어요, 별로. 오케이. 네, 저는 저도 상관이 없던데. 야! 야, 가라고. 아니, 타. 그래, 타. 타는 게 더 낫다! 잠깐만, 잠깐만. 얘 오 분 동안만 하고 갑시다. 본게임으로. 어, 이, 이거 깨고 갈까요? 그냥? 이거 거의 다 왔는데? 이러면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제발! 아, 본게임으로 넘어왔고요. 한번 갑시다. 여기서 저는 사람들을 토론할 거예요. <laughs> 어? 블럭 아니었어, 저거? 야, 한번 해볼까? 아, 아직 안 됐고. 없어, 없어, 없어. 안 돼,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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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누가 나, 아, 예. 야, 너잖아, 너잖아. 이야, 어쩌라고, 어쩌라고. 오케이. 나만 이렇게 한다 이거지. 트롤해주지. 너네 딱 기다려. 어디 갔어? 뭐야 저거?
뭔가 이런 애였어, 이런 애. 짝짝짝짝짝짝짝. 하! 우와, 야, 이것 봐라, 그냥. 아니, 근데 저렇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? <laughs> 난 진짜 모르겠다. 뭔가 누구야, 너지? 아, 진짜, 나 왜 던지는 거야? 유유유. 아, 저 트롤 안 할게요. 여기 너무 강력하네요, 진짜. 겁나 강력해. 음. 음. 저 광상 좀 갔다 올게요. 아, 좀 기다렸다 갈게요. 아, 저거, 저거 뭐냐고, 씨. 얘 뭐야, 이거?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 안녕하세요. 어, 뭐야, 씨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, 이거? 우와, 이, 응? 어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, 실수했다. 감사합니다. <gasps> 이게 뭐야? 대박인데? 뭐야, 이거 오토바이는. 아, 에이, 에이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게 뭐야? 아, 이거야? 아. 이건데, 잠깐만. 어이, 그만 좀 던져! 얼마나 화가 나면 저따구로 던지냐고. 어, 자꾸 던져, 얘가. 어, 진짜 이거. 도대체 얼마나 화나는데, 응? 그렇게 화가 나면 어찌. 와우, 그렇게 화가 나오네. 아니냐. 안 돼, 내 스폰지밥 같은 놈이 사라졌어. 저놈들 때문에. 씨.
왜 이모티콘도 할 수가 있구나. 이모티콘도 가능해요, 이게? 이게 이모티콘도 가능해요, 진짜? 아, 난 잘 모르겠는데? 아, 뭐야. 아, 왜 자꾸 날 방해하는 거야? 아니, 진짜예요? 아니. 어제 이거 하다가 이모티콘 하는 거 봤는데. 뭐지? 뭐야, 이거는? 이건 뭐야?
어.
걔 나갔지? 나갔지? 걔 나갔잖아. 뭐야, 이거. 어? 나 막혀, 막혀 있는 거 아니었어?
어.
나 타야지. 아. 아, 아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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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잠깐만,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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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뭐 좀 하고 올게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어. 자, 여기 가운데 있을 테니까 뭐 좀 하고 올게요. 기다려봐요. 뭐 좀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아, 진짜 나 말 겁나 많네. 다시 왔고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튕겨가지고 나갔다 들어왔어요. 에? 에? 잠깐만, 이거 뭐야? 야! 아, 왜요, 왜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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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, 이런 거? 봐야겠다, 좀. 컴퓨터라는 게 있나? 없는데. 아, 좀 나와요, 저! 아, 좀 나와요.
나라니리노, 나라니리노. 아, 진짜. 아니, 좀! 아니, 이상해, 저 사람 왜 자꾸 나를. 헉! 내 뿌로기. 오케이. 우리 뿌로고 일어나자. 오케이. 가자! 헐, 어, 스핀 됐나 보다. 뿌로기! 같이 가자. 야, 개굴개굴 울려. 안 돼, 내 뿌로기. 아, 사람들을 트롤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잘하네. 아, 내가 너무 못해. 아이, 됐다. 오케이, 내려볼까? 응. 어. 가자. 어. 어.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왜 안 내려지지? 아, 왜, 왜, 아이, 진짜. 아, 제발. 응? 야, 내 뿌로가. 아, 왜 저래, 아이, 왜? 그만. <laughs> 오. 나 저거 못 사는데, 아. 뿌로가 같이 가자. 나라니로니노, 나로노노. 여긴 되려나? 아, 야, 뿌로! 뿌로, 같이 가자! 가자, 가자, 가자! <laughs> 뿌로가 너를 버릴 수밖에 없단다. Thank you. 버릴 수밖에 없었어, 뿌로가. <laughs> 미안해, 뿌로가 다시 올게, 기다려. 큐큐큐큐큐. 뿌로기 어디 갔어, 우리? 내 뿌로기 어디 갔어? 어! 뿌로가! 가자! 좀 낮춰, 낮춰, 낮춰. 오케이, 뿌로가. 응. 아, 형이 다시 너를 찾아왔거든. 가자. 어디로 갈까? 온탕 갈래, 여기? 아니라고. 알았어. 뭐야, 저, 씨. 오, 오, 아, 내 뿌로가! 이! 가자.
뽀로가 어디 갈래? 바닷가에 가자고? 바닷가 어디? 아니면 동굴? 알았어, 동굴 가자. 내려가고, 내려가서, 내려가고. 일로 가버렸? 아, 미안해. 가자. 라라디로동이. 야, 동굴, 동굴, 동굴 다 봤으니까. 저기 보자. 짜짜짜짜짜니 변신. 아, 뭐야? 내 개구리 어디 갔니? 와, 또! 와! <laughs> 와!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 에? 다 같이 놀자. 아, 그래. 그거 안 말해줬다. 여러분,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쭈쭈가 쭈쭈 어 없어졌다. 어 뭐야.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영상이 올라올지도 모릅니다. 근데 잘 들으세요. 게임 영상이 아닙니다. 그러면 실제로 만나는 영상이냐 노는 영상이겠죠. 그 뭔가 게임이 아니면은 뭘까요? 아, 저 잘 말을 못하겠네요. 씨. <laughs> 과연 밖에서 노는 걸까요? 아니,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. 거기서 닭도 만납니다. <laughs> 치킨스. 예, 다른 애들도 만날지는 몰라요. 응? 응? 아, 뭐야. 아, 왜? 왜? 아, 살려주세요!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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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왜 자꾸, 아. 다 같이 놀자.
<laughs> 뭔가 여기 한국 사람 많이 있던데. 안돼, 내 거, 내 거야, 내 거. 쟤는 진짜 안 되겠다. 얘는 내 집이야, 뭐나. 내 집이니 침대도 만들 거예요. 오케이, 다 만들었어. 이게 내 집. 아니지. 아, 가지마, 가지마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오케이, 내 집. <laughs> 어디 가는 거야, 난? 정같이 놀, 아, 링가링가링. <laughs> 여기가 제 집이. 아, 근데 누군가한테 들켜버렸어. 아, 제발 안 들키게 해주세요. 아이, 또, 뭐, 어, 응? 왜 점프된다. 한번 나가볼까? 살짝? 아, 맞다. 지금 룰렛 되는지 모르겠네. 저 이거 나온 적 있어요, 이거, 이거. 씨오퍼. 과연 이번에도 나와주시지! 에? 쯧! 하! 하! 안 되는데. 오케이. 도망쳐! 에이, 그러니까 왜 나한테 말썽을 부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더 하고 싶다고요? 알았어요. 뭔 소리야. 뭔 더 하고 싶겠어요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이, 영, 이번, 이 영상.
유비 했다! <laughs> 한번 버려. 뭔 소리야? 어, 나 이거 한번 해야지. 그러니까 나한테 왜 그렇게 못된 짓을 했어? 뭔 색을 할까요? 제 유, 제가 유비니까 노란색으로 하죠. 오, 오, 예. 어. 갑시다. 기차역. 기차역입니다. 기차역. <laughs> 기차역입니다. 여러분. 기차역이에요. 어, 기차, 기차. 기차입니다. 기차. 유비 기차. 칠 사람. 모이세요. 어떻게 타? 어! 음, 오늘 영상은 잠깐만. 잠깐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음, 유바합시다. 전 이 게임 좋아할 거거든요. 하하. 그럼 유바 안녕. 어, 어 뭐야? 그럼 유바하겠습니다. 안녕. 뭐 하는 거야, 내 저 사람. 한번 보기만 합시다. <laughs> 어떻게 잡았어, 저. 그냥 자살은 선택하겠다 이 말 아니야, 저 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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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응? 한번 보기만 할게 나는. 아이 진짜 또 전화하네 이 녀석. 맨날 영상을 찍으면 전화해. 니도 떨어뜨려줄까? 자. <laughs> 미안해요. 어, 응? 쟤 올라왔어! 죽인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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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씨. 어, 뭐야. 왜 깜짝이야, 씨. 어, 오늘 영상은 진짜 여기까지 하겠어요. 그러면 전 여기 빠지고.
가겠습니다. 아유! 유바이 좋아! 아씨. 아픈가 보네. 유바!